<laughs> 1등 나 망했어.
왜 그래?
요즘 문제 푸는 속도가 확 떨어졌어.
얼마나 걸리는데?
100문제 푸는데 10초.
너 미쳤어? 한 문제 푸는데 0.1초나 걸리는 게 말이 돼? 너 나무늘보야?
나 사실 요즘 게임에 빠졌어.
너 게임 얼마나 했어?
하루에 2분.
너 미쳤어? 너 프로게이머야?
미안해, 최1등. 나 이제 다시 정신 차릴게.
야, 책 덮어, 이 공부 버러지들아!
김이등이다.
야, 박삼등, 너도 공부 열심히 하는구나?
그럼 당연하지.
난 네가 맨날 전교 3등이길래 공부 아예 안 하는 줄? 잠깐만, 이거 지우개 아니야? 너 설마 답 잘못 쓴 적 있어?
딱 한 번 쓴 거야.
잠깐만, 이건 오답노트 아니야? 너 설마 문제 틀려본 적 있어?
딱 한 장밖에 안 썼어.
얘들아, 박삼등 오답노트랑 지우개 쓴대요!
야, 그만해.
뭐야?
네가 그렇게 공부를 잘해? 그래봤자 너도 2등이잖아.
너 학교 끝나고 스터디 카페에서 한판 붙어.